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정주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취업에 관련되어 있는 제 짧은 생각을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취업을 하면은 정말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선생님, 어떻게 해야지 취업을 하죠? 정말 취업이 안 되면 정말 큰일 나는데요. 어떡하죠? 이번에는 꼭 돼야 되는데요. 이런 이야기 정말 많이 합니다. 네, 맞아. 취업을 해야 되죠. 취업을 안 하게 되면 너무 불안하고 다른 친구들하고 비교도 되고 많이 스트레스 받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취업을 한다고 행복하다, 취업을 하면은 모든 것이 다 잘 된다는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오비들, 학교 간 친구들 보면은 취업한 날, 그날은 정말로 기뻐하고 정말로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행복해합니다. 가족들도 되게 기분 좋고요. 모든 것이 해결될 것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되고 나서 이 취업이라는 것이 다시 현실이 되었을 때, 즉 과거에는 내가 서비스를 제공받고 거기에 따른 대가를 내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취업을 한 이후로부터는 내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돈을 받는 그날부터는 현실이 되는 거죠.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이 결과물이 나에게 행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나에게 새로운 일로서, 새로운 장애로서 상당히 힘든 일이 된다는 것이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취업이 모든 것은 아니다. 취업이 결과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행복을 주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취업은 아주 중요한 하나의 과정입니다. 여러분, 이 과정을 어떻게 즐기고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어떻게 하면 제대로 얻을 수 있을까에 집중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들었던 것처럼 대학교 가면 모든 것이 풀리는 것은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착각을 하시고 취업되면 끝난다, 빨리빨리 가야겠다 이 생각을 좀 버리시고 제대로 좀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인상의 선배로서 취업에 관련돼 있는 제 생각을 좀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취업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는 내가 어떠한 것을 좋아하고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 좀 명확하게 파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렵죠? 저 진짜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떤 것들 잘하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여러분들 본인이 좋아하는 배우나 본인이 좋아하는 음악, 영화를 이야기하라면 좀 즐겁게 이야기하시잖아요. 왜? 경험을 해봤기 때문이죠. 많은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딥한 경험을 하기 전에 좀 다양한 경험을 해보시면서요. 아, 이러한 경험들이 나랑 좀 맞구나. 아, 이런 게 조금 더 즐겁게 할 수 있겠구나. 내가 잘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조금 가져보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멈추시면 안 되겠죠? 이러한 나의 강점과 능력들이 이 기업에서 어떠한 부분으로 뽑고 싶어하는 이유가 될 수 있을까에 좀 집중을 하겠습니다. 나만 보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입장에서 조금 돌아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산업의 흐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농경사회에서는 농업을 하는 것이 잘 먹고 잘 사는 지름길이었고요. 공업사회에서는 공업의 종사자가 되는 것이 잘 먹고 잘 사는 지름길이었죠. 근데 지금은 4차 산업혁명에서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 어떠한 업종과 직무가 조금 더 각광을 받을 수 있을까? 내가 하고 싶어하는 것, 그리고 그런 것들을 어디에서 활용할 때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를 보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본인의 분석에 관련된 이야기고요. 두 번째는 산업, 기업에 대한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바로 채용 프로세스에 관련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게 취업을 준비한다고 하면은 첫 번째, 두 번째는 조금 간과해버리고요. 세 번째에 너무 많이 집중을 합니다. 네, 채용 프로세스, 즉 자소서를 쓰는 것, 면접을 하는 것, 인적사항을 공부하는 것만 되게 집중을 하는데요. 네, 물론 정말로 중요합니다. 내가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그 과정을 거치고 경쟁률을 뚫어야 되기 때문에 중요하지만 그것만 해서는 안 되겠죠. 아무튼 이 세 가지, 나, 산업, 그리고 프로세스, 이 세 가지를 좀 고르게 준비하실 필요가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취업은 절대로 결과, 취업은 우리 인생의 목표가 아니다라는 것, 하나의 성장하는 과정으로서 내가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끝내야 되는데 그냥 조금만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있고 어떠한 것을 이루겠다고 생각했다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세 가지가 또 필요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열심히 할 것. 두 번째, 꾸준히 할 것. 세 번째, 나를 믿을 것. 긍정적으로 나를 믿으면서 그리고 열심히, 그 열심히의 기준은 합격하는 사람들, 그 목표를 이룬 사람들의 평균적인 노력을 꾸준히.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곧 있으면 3월달 취업 시즌이 됩니다. 3월달은 여러분 다 열심히 합니다. 자소서 쓰고 인적성 공부 다 열심히 하거든요. 그런데 그때만이 아니라 지금 1월달, 2월달, 3월달 혹은 안 된다고 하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멘탈 관리 잘하면서 꾸준히 언젠가는 나는 될 거야. 나는 정말로 괜찮은 사람이니까 좋은 기업에서 나를 뽑아갈 거야. 조금만 더 노력하자는 자기 확신을 가지고 꾸준히 열심히 하신다면 여러분 분명히 좋은 결과를 얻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도 취업했고요. 저희 같이 있는 멘토들, 오비들도 다 취업을 했으니까요. 본인을 믿으시고 하나씩 하나씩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저희들이 더빅스터디가 여러분을 돕기 위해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laughs> 네.